둘째 날 오후 반타얀 섬을 탐험해 본다. 섬 크기는 내가 살고 있는 세부 막탄 섬보다 큰 반타얀. 저녁까지는 돌아야지 제대로 볼수 있을 것 같다. 길가다 잠깐 들린 블로라 카페. 와 아기자기한 카페. 이 앞쪽에는 반타얀의 라군이 있다. 아 골프, that's golf ball. 순전히 남자 사진만 붙어 있는 걸 보니 남자들이 하는 카페인가 보다 아콕콕 뭐야 웰런 소프트 링스? 콕 어딨어? 알라나 콕? 왈라나 콕 응, 음, 먹을만해어코봐 뭐? 음. 먹어봐, 먹어맛있어 초코 어봐먹어 음. <laughs> Oh, oh that's it, that's it. Over your skin you can see it be Intoxicating it and so

How much is Wait, unutong pa siya. 320? So 320 plus 1.30. Pinatanan, oy! 320. 320 plus, plus, plus ang <laughs> right? kwan. Ah, 450 tanan? Ha? 450? Wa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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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ba. Guba ang kwan. Ano yung sa'yo? Ano yung sa'yo lang? Ay, parang nindot. Tamjang suruhyang anda. Ano 10여 년전 오토바이를 타고 달렸던 이길 역시 이런 길은 차보다 오토바이가 더 정치가 있다 반타현의 또 다른 도시 마드리데오스로 떠난다 그곳으로 향하는 반타현의 국도 Welcome 반타얀의 주도 반타얀. 일단 여기를 벗어나 마드리드 호수로 향해 본다. 아, 알아바고인사이트럭어고인사트 뭐 응. 봤네. 드리데오스 도심 이런 깡촌에 학생들이 겁나 많이 보인다. 지금 향하는 곳은 반타얀의 끝자락 고타 파크. 오호 오호 오이 성벽 보소 겁나 오래돼 보인다. 이 안에까지 바닷물이 들어오나본데? 전에는 바다로 들어가던 입구였던 것 같다 요새가봐 왜요? 어, 사고 싶어요? 어떤 네. 슬립이에요왜 네. 내렸어요? 차에 있지 못 들어가나봐. 진짜 오래됐다. 이거 어... 무너질 것 같아. 어마이가 끝장나는구만, 이거. 끝장나는구나, 이거. 무대가 있어 별게 없다. 저쪽으로 가자. 뭘 먹고 저렇게 크는 거지? 사람 머리 같죠? 와, 타잔이다. 타잔! 다잔. 그네 타볼래요? 저거 타볼래요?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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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까요? 와빠 아오 빠이 바이 빠슬로리 잘한다 야 부끄러워서 뒤도 못 돌아보는 헤럴드헤럴드 왜요? 왜요? 아니잖아요? I know 헤럴드왓치앳더백 차다만. <놀람> 뒤에 차다봐 저기 봐봐. 골로가는 미끄럼틀. 안녕. 안녕. 야, 저쪽으로 가자. 바다 쪽으로 가보자. 레츠 고트 비 왜요, 헤럴드? 와일 래프에요. 응? 헤럴드 일로 와봐. 커메 해봐. 커메 해봐. 왜 어디 가요? 커메 해봐. 헤럴드. 어디 가자. 아니, 여기 소개시켜 준대니까. 빨리 빨리 해. 커메 야! 여자친구는 개뿔.